대한민국 기업 경쟁력을 이끄는 경영자들의 집합소 인물탐구 씨랩입니다. LS그룹에는 차기 총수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3세 경영인들이 있습니다. 현재 구자은 회장의 뒤를 이을 후보로는 구본규 LS전선 사장, 구본혁 인베니 부회장, 그리고 구동휘 LSMnM 부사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며 LS그룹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죠. 눈여겨볼 점은 이 세 사람의 LS 지분율이 크지 않다는 점입니다. 2025년 3월 기준 구동휘 부사장이 2.99%, 구본혁 부회장이 1.27%, 구본규 사장이 1.16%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결국 성과가 차기 총수 경쟁의 핵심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구본규 사장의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그가 이끄는 LS전선은 친환경 에너지 수요와 AI 인프라 확대로 급성장 중입니다. 2022년 대표이사에 오른 후 해저 케이블과 AI 데이터 센터 관련 사업을 강화하면서 수익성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영업이익은 2022년 2,195억 원에서 2024년 2,745억 원으로 꾸준히 늘었고, 매출도 2024년 6조 7천억 원 이상을 기록하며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해저 케이블 분야에서는 글로벌 상위권 진입을 목표로 기술 개발과 투자에 적극적입니다. 또 AI 데이터 센터용 초전도 케이블을 비롯한 첨단 솔루션도 개발 중이고요. 2030년까지 매출 10조 원 달성이 목표라고 밝힌 만큼 미국과 유럽 등 해외 진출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본혁 부회장입니다. LS그룹 3세 중 가장 연장자인 그는 예스코홀딩스를 인베니로 바꾸며 투자형 지주사로 변신시켰습니다. 인베니는 이제 고배당주 중심의 안정적 수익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2022년 영업손실 295억 원을 기록했던 인베니는 2023년 131억 원의 흑자 전환에 이어 2024년에는 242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렸습니다. 그는 자산운용 규모와 기업 가치를 각각 1조 원까지 끌어올리겠다는 목표 아래 적극적 투자와 조직 재정비, 그리고 사업가 육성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럼 구동휘 부사장은 어떨까요? 그는 구자열 LS 이사회 의장의 장남으로 LSMNM의 배터리 소재 신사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2023년 CEO에 오르며 경영 능력을 인정받았고 2차 전지용 전구체 소재 사업에 집중하며 그룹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죠. 울산에 약 5,800억 원을 투자해 황산니켈, 황산코발트 등의 생산시설을 구축 중이며 수직 계열화를 통해 원가 경쟁력을 높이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LSMNM은 2027년까지 기업 공개를 추진 중인데요. 이 IPO의 성공 여부는 구동휘 부사장의 경영 성과를 가늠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LS그룹은 2003년 LG에서 계열 분리된 이후 사촌 형제들이 번갈아 총수를 맡는 전통을 유지해왔습니다. 구자은 회장의 임기가 2030년경 종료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남은 5에서 6년간 이 세 사람의 성과가 차세대 리더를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성과를 만들고 있는 세 사람 중 과연 누가 포스트 구자은으로 LS그룹을 대표하게 될까요? 자, 오늘 씨랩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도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가는 경영자들의 다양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시저널의 조장호 기자였습니다.